민선2대 김천시 체육회장에 취임하게 된 최한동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스포츠를 좋아하고 체육을 좋아했던 저에게 인생의 마지막 봉사라고 생각한 자리가 김천시 체육회장이었습니다. 너무나 기쁘고 가슴이 벅찹니다. 제가 김천시 체육회장이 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을 가져주신 김충석 시장님을 비롯한 많은 분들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 은혜 잊지 않고 회장직을 잘 수행하는 것으로 갚겠습니다. 또 민선 1대 서정희 김천시 체육회장님과 김동열 상임부회장님을 비롯한 임원 직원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초대 회장을 맡으면서 코로나19라는 상황 속에서 김천시 체육 발전을 위해 묵묵히 노력해 김천체육을 반석 위에 올려놓으셨습니다. 다시 한번 고생하셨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김천체육 발전에 30년이란 세월 속에 많은 노력을 하신 김동열 상임부회장님, 당선이 되고 보니 김천시 체육회장이라는 직책이 이렇게 무거운 자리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취임하게 되어 기쁘기도 하지만 김천시 체육을 잘 끌어나갈 수 있을지에 대한 걱정이 더 많았습니다. 포기를 모르고 당당하게 살아왔던 저의 인생처럼 민선 2대 김천시 체육회장 자리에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임기 4년 동안 첫째도 소통, 둘째도 소통이라는 생각으로 직원의 화합 및 각 종목단체 회장님, 읍면동 회장님들과 소통하며 함께 하도의 체육발전 위해 노력하여 스포츠 도시 김천의 위상을 높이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둘째, 하도웨어를 잘 활용하여 학교 체육 활성화에 노력하겠습니다. 셋째, 읍면동 지역민들의 여가 선용을 위한 생활 스포츠 활성화를 위해 평생교육 프로그램의 스포츠 강좌 개설 등을 통해 변화된 스포츠 활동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넷째, 시민들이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환경 조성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김천시 체육회는 2025년 경북도민체전 개최 등 많은 사업들이 산재되어 있습니다. 이런 많은 사업들이 잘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저 혼자는 잘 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계신 체육을 사랑하는 모든 분이 함께해 주셔야만 김천 체육이 더욱 빛날 것이라 생각합니다. 체육인 여러분, 그리고 김천 시민 여러분, 지금 김천은 너무나 변화가 많이 왔습니다. 첫째로는 김천 상무 축구가 우리 김천에 유치되어 우리 김천 인프라가 매우 높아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김충석 시장께서는 제2스포츠타운을 건립 준비 진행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또한 김천 발전에 공이 크다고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이곳에는 많은 체육인을 비롯하여 이명기 시의장님 비롯하여 도의원님 여러분과 시의원님 17분 모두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곳에 참석하지는 못했지만 이철우 도지사님 그리고 송언석 국회의원님 감사드립니다. 저를 믿고 맡겨주신 만큼 김천의 스포츠 도시 위상을 높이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끝으로 이 행사를 빛내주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리며 가정의 행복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해주신 최한동 회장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립니다.